최근 예능계의 블루칩으로 엄청난 활약을 보이고 있는 미주는 성공적인 보이그룹 인피니트를 런칭했던 울림엔터테인먼트에서 이천십사 년 러블리즈로 데뷔했습니다. 러블리즈는 아츄, 지금 우리, 종소리, 오블리비아테 등 많은 히트곡을 남겼는데요. 당시 걸그룹들의 청순 컨셉을 선제적으로 주도한 그룹인 만큼 멤버들 모두 귀엽고 청순한 분위기로 많은 인기를 얻어갔습니다. 특히 러블리즈 안에서 미주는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부터 귀여움과 청순함까지 소화해내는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멤버인데요. 하지만 밝고 활발한 성격을 넘어서 숨길 수 없는 비글미를 가지고 있었던 미주는 최근 예능계의 떠오르는 샛별을 넘어 예능 괴물로 불리고 있는데요. 그럼 미주의 어린 시절부터 예능 대세가 된 지금까지 이야기를 알아볼까요?
창피하지 않으세요?
안 창피한데요?
옥천 여신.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충청북도 옥천군에서 태어나 자란 미주. 어린 시절부터 완성형 미모였던 미주는 옥천 얼짱으로 불리며 옥천에서 나온 여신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학창시절부터 인기가 많았었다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공개된 어린 시절 사진에는 현재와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체육교사이신 아버지의 영향으로 어렸을 때부터 양궁과 육상을 배워가며 자랐는데요. 하지만 아육대에 출전했을 당시 양궁에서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예선에서 광탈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좋아했던 미주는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성격으로 수련회에 가면 항상 장기자랑에 나가게 되었고 이때 노래에 맞춰 춤을 추면서 무대에 서는 게 너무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노래와 춤에 흥미를 느끼게 되면서 미주는 아이돌을 꿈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가수가 됐을 때 학창시절에 문제를 일으키면 추후 자신에게 돌아온다고 생각해 조용하고 얌전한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아이돌을 꿈꾸며 홀로 연습하면서 오디션을 보러 다니던 미주. 그 모습을 본 부모님께서는 미주에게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셔서 대전에 위치한 실용음악 학원에 보내주셨고 열정을 가지고 학원 레슨을 받으면서 아이돌이 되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일월 울림엔터테인먼트 공개 오디션에 참가하면서 당당히 합격했고 꿈에 그리던 아이돌이 되기 위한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옥천에서 서울까지 버스를 타고 왕복하며 연습생 생활을 이어가면서 힘들기도 했지만 미주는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했는데요. 그렇게 데뷔 전에 인피니트 뮤직비디오에서 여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러블리즈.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팔 인조 걸그룹 러블리즈로 데뷔한 미주. 러블리즈의 메인 댄서로 섹시, 청순, 귀염, 그리고 막춤까지 모든 컨셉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면서 팀 안에서 점점 입지를 다져나가기 시작했는데요. 게다가 파워풀한 춤을 추거나 섹시 댄스를 출 때 메인 댄서로서의 진가가 더욱 드러났습니다. 몸매가 가장 예쁘다는 아이돌 중 한 명으로 뽑히는 미주는 많은 사람들의 워너비 피지컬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작은 얼굴과 탄탄한 피지컬까지 갖춘 미주는 사진에 찍힐 때마다 항상 화제가 되고는 했었습니다. 비율이 워낙 좋아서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어 보이지만 실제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인데요. 데뷔했을 당시에는 백육십칠로 알려졌지만 이 센티미터를 높여서 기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뛰어난 외모와 피지컬만큼 미주는 무대에 대한 열정도 대단했는데요. 생방송으로 진행했었던 음악방송에서 데스티니 나이지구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던 미주. 하지만 무대 직전에 이미 구두 굽이 나가 있는 상태였고 미주는 어쩔 수 없이 그대로 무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미 굽이 나가버린 높은 구두를 신고 무대를 진행하면서 다섯 번이나 발목을 접질리게 되는데요. 당시 미주에게 무대는 너무 소중하고 중요했기 때문에 아프다는 생각보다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무런 티도 내지 않으며 무대를 끝내고 병원에 간 미주는 발목 인대가 파열되는 부상을 입으며 깁스를 해야 했고 앨범 활동이 종료될 때까지 모든 무대에 나서지 못했었습니다. 그러한 사실이 팬들에게 알려지고 난 후 많은 사람들은 미주의 근성에 입을 다물지 못했었는데요. 그렇게 미주는 항상 무대에 진심이었고 최선을 다했었습니다. 점점 많은 팬을 형성해가며 열심히 활동했던 미주와 러블리즈 멤버들은 이천십칠 년 정규 이 집 리패키지 앨범 지금 우리로 데뷔 구백십칠 일 만에 드디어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던 미주는 멤버들과 함께 여러 방송에 출연하면서 끼를 발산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능 유망주. 사실 미주가 데뷔를 준비했을 당시부터 뛰어난 외모로 미주를 시크하고 도도한 이미지로 만들어가자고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흥이 많고 밝은 성격이었던 미주는 회사에서 요구하는 컨셉을 오랫동안 이어갈 수 없었는데요. 본성을 숨길 수 없었고 점점 비글미를 보여주면서 예능캐로 성장합니다. 한동안 도도한 이미지를 지켜가고 싶었던 회사에서는 미주에게 방송에서는 말 좀 아끼려고 부탁까지 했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미주는 음악방송 출근부터 비글미 넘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멤버들과 함께 방송에 출연했을 때에도 미주의 넘치는 흥은 아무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러블리즈의 다른 멤버들은 전반적으로 조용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터라 미주의 비글미는 더욱 두드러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러블리즈의 비타민 역할을 해내가던 미주는 프로야구 케이티와 한화의 경기에서 시구를 맡게 되었고 경기 내내 춤을 추며 응원하는 모습이 여러 번 화면에 잡히게 되면서 중계진들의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때부터 몇 차례 더 한화의 경기에 찾아와 시구를 진행했고 계속해서 높은 텐션의 응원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렇게 미주가 경기장에 와서 응원하는 날에는 한화가 경기에서 항상 승리했었고 한화의 팬들에게 미주는 승리의 요정으로 각인되기도 했습니다. 여러 방송활동을 통해 미주의 예능감이 점점 더 발휘하게 되었고 유재석이 진행하는 프로그램 런닝맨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미주의 엄청난 비글미를 본 유재석은 계속 예능할 거니? 라고 물어보기도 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미주는 유재석과 함께 식스센스에 고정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예능 괴물.
미주는 처음으로 예능 프로그램 식스센스 고정을 맡게 되면서 예능감이 폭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함께한 유재석은 미주에게 미주 대박이다, 미주 대박이야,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았구나 라며 극찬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는 형님 걸그룹 대전편에 출연했던 미주에게 강호동은 저 친구 탐나는 친구구먼 이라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런닝맨, 식스센스 등을 연출한 장철민 피디는 인터뷰에서 미주는 아이돌임에도 예능에서 사리지 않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줘 업계에서 평판이 좋다라고 말하며 미주의 예능에서의 활약을 칭찬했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뛰어난 예능감을 보여주게 되면서 걸그룹 러블리즈의 미주를 몰랐던 많은 사람들도 미주의 매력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미주는 놀면 뭐하니에서 반고정으로 연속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말 그대로 예능계의 대세로 꾸준히 활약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이천이십 년도 제이십팔 회 대한민국 문화연예 대상에서 예능 여자 스타상을 수상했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여자 예능돌로 수상하는 결과도 보여줬습니다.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무엇이든 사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미주. 최근 미주가 칠 년간 함께해온 러블리즈 멤버들과 아쉽게 해체 소식을 알리면서 미주는 손편지를 통해 팬들에게 러블리즈와 러블리너스는 다시는 오지 않을 큰 선물이고 행운이었다고 말하며 미안함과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앞으로 여덟 명의 러블리즈 멤버들이 함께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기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미주의 오랜 바람처럼 솔로 앨범을 통해 가수로서 미주의 모습과 예능에서 활발히 활약하는 미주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미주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고 싶은 아이돌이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